칠 호선 옥정 포천 노선 사업이 기획재정부의 사업비 적정성 검토를 통과하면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고읍 옥정 구간만큼은 조기 개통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경기도 일자리재단 노동조합이 동두천시를 상대로 제기한 불법 성토 의혹에 대한 고발건을 취하했습니다. 이로써 이전 예정 부지 오염물질 검출로 갈등을 빚었던 경기도 일자리재단 동두천시 이전 문제가 속도를 내게 됐습니다.
폐기물을 무허가로 수집해 불법 처리한 고물상 등 삼백육십 곳이 경기도 민생특별사법경찰단에 적발됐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김동근 의정부시장 당선인 인수위에 더불어민주당 도의원이 합류하면서 여야 협치에 대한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칠 호선 옥정 포천 노선 건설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사업비 적정성 검토를 했던 기획재정부가 오케이 사인을 보낸 건데요. 노선 건설이 언제쯤 완료될 것인지가 관심인데 경기도는 이천이십구 년 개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고읍 옥정 구간만큼은 조기 개통을 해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이지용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칠 호선 옥정에서 포천 광역철도 사업은 양주 고읍동에서 옥정지구를 거쳐 포천시 군내면까지 십칠 점 이 킬로미터를 철도로 건설하는 사업입니다. 총 사업비는 일조 삼천삼백억여 원. 기획재정부는 지난 십칠일 총 사업비 심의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재부가 사업비 검토에 착수한 지 일 년여 만입니다. 사업 시행자인 경기도는 오는 팔월 안에 국토교통부로부터 기본계획 승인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후 설계와 시공을 일괄 입찰에 띄워 사업에 속도를 낸다는 계획입니다. 경기도 관계자는 늦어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착공할 수 있을 것이라며 이로부터 오 년 뒤인 이천이십구 년 노선이 완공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노선 건설에 청신호가 켜졌지만 양주 옥정지구 주민들은 사업에 속도를 내줄 것을 주문합니다. 칠 호선 고읍 연장이 완공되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맞춰 양주 옥정까지도 연결돼야 한다는 겁니다.
도봉산에서 장거리 사거리까지 개통되는 이천이십오 년 시점에 맞춰서 동시, 동시 개통될 수 있도록 어, 저희들이 끊임, 끊임없이 요구를 지금 하고 있고, 우리 주민들도 간절하게 지금 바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실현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하지만 경기도는 고읍 옥정 구간 이천이십오 년 개통은 공사 기간을 고려할 때 사실상 불가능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강수현 양주시장 당선인은 고읍 옥정 구간 이천이십오 년 개통 공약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밝혔습니다. 강 당선인은 헬로티비와의 인터뷰에서 공사 기간을 보수적으로 잡으면 고읍 옥정 구간 이천이십오 년 개통이 어렵겠지만 지역 정치권과 경기도가 뜻을 모으면 조기 개통이 아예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
경기도 일자리재단 노동조합이 동두천시를 상대로 제기한 불법 성토 의혹에 대한 고발건을 취하했습니다. 재단 노조는 지난 십칠 일 경기도지사직 인수위원회 염태영 공동인수위원장과 면담을 갖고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재단 노조는 앞서 지난 일월 동두천시장과 관계 공무원들이 재단 이전 예정 부지에 오염물질이 기준치 이상 검출됐음에도 흙으로 땅을 덮어 부지를 재단에 매각하려고 했다며 고발한 바 있습니다. 한영수 굿잠 노조위원장은 그간 집회 등으로 재단 이전에 대한 문제를 제기했지만 경기도는 단 한 번도 소통이 없었다며 민선 팔 기 경기도지사직 인수위원회가 소통을 통한 갈등 중재에 나서 기대감이 크다고 전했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 당선인이 도지사 비서실장을 도청 내부 공모를 통해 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당선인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도청 공직자들을 신뢰하고 있다며 선거 캠프가 아닌 일반직 공무원 중에서 공모를 통해 비서실장을 선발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공모 배경으로는 도정과 도의 인사에서도 유쾌한 반란을 일으키겠다며 자신의 도정 수행을 의욕적으로 뒷받침할 비서실장급 공무원이 많이 지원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폐기물을 무허가로 수집해 불법 처리한 사업장이 경기도 특사경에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민생특별사법경찰단은 지난 오월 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고물상 삼백육십 곳을 집중 수사해 폐기물관리법을 위반한 예순여덟 개의 업체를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위반 내용은 무허가 폐기물 처리 열 건, 폐기물 미신고 서른한 건, 처리 기준 위반 열 건, 시설 설치 미신고 여덟 건 등입니다. 폐기물 관리법에 따라 무허가 폐기물 처리업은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반려견 플랫폼이나 온라인 재테크를 이용해 회원을 모집한 뒤 불법 다단계 방식으로 수백억 원의 투자금을 가로챈 업체들이 경기도 공정특별사법경찰단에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지난 삼월부터 최근까지 다단계 업체에 대한 수사를 벌여 열다섯 명을 적발했는데요. 피해자만 이만 삼천 명, 피해액은 칠백구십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반려견 플랫폼을 운영하면서 반려견 상조나 테마파크 등을 미끼로 수익을 주겠다고 속이거나 재테크로 돈을 벌게 해주겠다고 속여 투자금을 가로챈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동근 의정부시장 당선인 인수위 활동이 한창인데요. 인수위 인사 중 단연 눈에 띄는 인사가 있습니다. 민주당 당적을 가진 최경자 의원인데요. 당선인과 당적이 서로 다른 만큼 인수위 합류 이유와 그 역할에 이목이 모입니다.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네, 의정부 시장직 인수위 제삼 분과 위원장을 맡고 있는 최경자 경기도의회 의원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 의정부 시장 인수위에서 활동하고 계신데 삼선 의정부 시의원 출신이십니다. 그만큼 이제 이른바 골수 민주당원이 인수위 참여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아, 김 당선인과 인연이 오래됐고 또 인수위 참여를 김 당선인이 적극적으로 제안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먼저 인수위 합류를 결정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십니까?
인수위 합류 결정 이유는 유월 사일 당선인으로부터 제안받고 유월 육일 현충탑 참배 다녀와 수락, 유월 칠일 위촉받고 활동 중입니다. 우리 시에서는 시장직 인수위원회가 이천십 년 안병용 시장님 당선 시절 인수위 활동이 있었고 십이 년 만에 처음입니다. 당선인께서 시민협치를 하시겠다고 하니 안 시장께서 십이 년간 의정부시를 위해 헌신적으로 시장 직무를 수행하셨던 잘하신 일과 다소 아쉬웠던 부분을 인수위 활동으로 견인하고자 역할을 내린 결정입니다.
네, 아무래도 상대당의 당선인을 돕게 된다는 목소리가 좀 주변에서 나오는 것도 사실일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배신, 신뢰를 저버렸을 때 사용하는 단어로 알고 있습니다. 지방분권에 있어 가장 기본적인 정치 목적은 주민, 시민, 도민이 있을 뿐입니다. 저는 제게 배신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자신을 돌아볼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방분권을 이루려면 협치가 중요하고 도지사 당선인께서도 협치의 모범을 보이고 계시기도 합니다. 지방자치에 있어 이념 논리는 이제 그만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한 표라도 얻는 사람이 모든 권력을 독차지하는 선거제로 되어 있습니다. 협치는 시민을 위해서는 나와 생각이 다른 시민의 뜻을 수용하겠다는 원리로 당선인 제의에 고민하고 수락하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난 사 년여 도의원으로서 남부소재 도의회 의결은 북부 의사결정 주체로서 불합리한 구조라 생각했고 경원축을 중심으로 한 의원연구단체 회장으로 분도 관련 여섯 건의 연구 용역도 실시했습니다. 향후 분도인 의정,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에 시민이 힘을 모아야 할 시기이고 협치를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 외 우리 시 추진 사업들이 잘 이루어지도록 견인 역할을 하고자 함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말씀을 들어보니 협치에 대한 강한 의지가 느껴집니다. 자, 인수위에서 의원님의 역할 앞으로 어떻게 임할 계획이십니까?
네, 본의원은 지난 십육 년 의정활동에서 미래세대인 청소년, 청년에 대한 정치의 역할에 고민하고 의정활동의 가치를 둔 철학으로 의정활동을 해왔습니다. 시민협치 제삼 분과는 우리 시 사십칠만 시민의 생애주기 모든 시민에게 행정지원이 이루어지는 교육, 복지, 문화를 담당하고 있는 분과로서 부서별 행정지원 현장을 돌아보고 회의실 일 차 업무보고를 받았으며 이십삼 일 전체 중간보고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인수위 활동은 십육 년 정치 경험을 살려 우리 시의 행정을 촘촘하게 살피고 조력, 조력하고자 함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의정부 시장직 인수위 최경자 제삼분과 위원장이었습니다. 지난달 일반 국민에게 개방된 청와대에 전국에서 관람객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온라인 사전 예약을 신청한 인원 수만 수백만 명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네, 매일 정해진 인원만 입장할 수 있다 보니 아직 관람기를 얻지 못한 분들이 많습니다. 청와대 곳곳을 둘러봤는데요. 김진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달 칠십사 년 만에 청와대가 일반인에게 개방됐습니다. 수만 명의 관람객들이 매일 청와대를 찾아오고 있는데요. 수십 년 동안 대통령의 공간이었던 청와대 내부 모습 어떤지 직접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정문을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물이 본관입니다. 청와대 하면 떠올리는 이미지가 있죠. 뉴스에서 자주 봐서 익숙한 파란 기와지붕의 건물인데요. 청와대 중심 건물인 본관은 노태우 정부 시절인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지어졌습니다. 프레스센터인 춘추관, 대통령과 가족이 생활하는 관저와 함께 완공됐는데 실제 나이는 서른 살 가까이 된 셈이네요.
본관 내부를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하는데요. 관람객이 워낙 많다 보니 본관에서 시작한 줄은 수백 미터가량 정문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저 밑에 저기 정문 있잖아요, 정문. 한 여기 들어오는데 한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한 시간가량의 기다림 끝에 본관에 들어서자 무궁화실이 나옵니다. 한쪽 벽면에 걸린 액자들, 바로 역대 영부인들의 사진인데요. 이곳은 영부인들이 집무를 보고 외부 손님을 만나던 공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영부인실을 없애기로 결정하면서 용산 대통령실에서는 볼 수 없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제 계단을 따라 올라가 볼까요? 벽면을 가득 채운 금수강산도가 눈에 들어옵니다. 김식 화가가 대동여 지도를 차용해 한반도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그려낸 작품인데요. 관람객들의 사진 명소 중 한 곳입니다. 본관 이 층에는 대통령 집무실과 외빈 접견실 등이 있습니다. 대통령이 각국 정상과 통화하는 장면 익숙하시죠? 뉴스 기사에서 자주 봤던 배경이 바로 이곳입니다.
본관 근처에는 외빈을 맞이하던 영빈관이 있습니다. 외국의 대통령이나 총리 등 국빈이 방문하면 공식 행사와 만찬을 진행하던 공간인데요. 지난 이천십칠 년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 부부가 한국을 방문했을 때도 여기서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언덕을 끝까지 다 올라오면 대통령과 그 가족들이 살았던 관저가 나옵니다. 관저는 현재 실내 출입이 통제돼 있어 건물 밖에서만 관람할 수 있는데요. 대통령들이 오 년 동안 살았던 공간을 직접 살펴보겠습니다.
관저는 생활공간인 본채와 접견실인 별채, 그리고 전통 양식의 뜰과 사랑채로 구성돼 있습니다. 노태우 전 대통령부터 문재인 전 대통령까지 일곱 명의 대통령이 이곳에 거주했는데요. 역대 대통령들이 애완견과 시간을 보내며 휴식하는 사진, 바로 그 배경이 이곳 관저입니다. 전통 한옥인 상춘재를 지나 산책로를 따라 내려가면 춘추관이 나옵니다. 춘추관은 대통령의 기자회견이 열리거나 기자들의 기사 송고실로 사용되던 공간입니다. 청와대는 지난달 십 일 첫 개방 이후 한 달 사이 칠십만 명이 넘는 관람객이 몰렸습니다. 매일 수만 명의 인파가 몰리다 보니 청와대 내부는 그야말로 인산인해를 이루는데요. 청와대 주변 거리도 덩달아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서울시 분석 결과 청와대 주변 유동인구는 세 배 넘게 늘었다고 합니다. 결국 청와대 국민개방추진단은 지난 십이일부터 하루 삼만 구천 명이던 관람 인원을 사만 구천 명으로 늘리고 예약 방식도 기존 추천 방식에서 선착순으로 바꿨습니다.
청와대를 직접 돌아다녀 봤는데요. 관람객이 워낙 많다 보니 시설물 관람에 대기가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가까운 주차장이 없다는 점은 방문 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자가 간다, 김진재입니다.
경기도 평화안보 페스티벌이 오는 이십이일부터 나흘간 의정부와 동두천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행사는 경기 평화안보 포럼과 복합사태 실제훈련, 경기 평화안보 한마당 등 세 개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평화안보 포럼은 하이브리드 현대전의 이해와 접경지역 안보, 경제안보와 경기도의 역할 등을 주제로 토론이 펼쳐집니다. 복합사태 훈련은 군부대와 경찰, 소방 등 이백오십여 명이 참여해 국가 중요시설 폭발물 테러를 가정해 진행됩니다. 북부청사 앞 경기 평화광장에서 열리는 평화안보 한마당 행사에는 다양한 대테러 장비 등이 전시됩니다. 헬로티비 뉴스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